여러분 안녕하세요. 매그녀입니다. 요즘 독감 환자들이 늘고 있는데 여러분 모두 건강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매그녀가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릴 이야기는 때로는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해요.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감정 기복이 심해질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감정에 치우쳐 행동하지 말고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마음을 진정시켜 보세요. 시간을 두고 보면 숨겨져 있던 감정의 진짜 모습이 드러나기도 하니까요. 여러분 모두 감정 조절 잘하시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